이제 다시 시작이란게.
<laughs> 사투리 잘한단께. <laughs> 하루에 하나씩 쏙이에요.
작은 성공. Jaden이에요.
Jaden과 함께하는
행복한 책읽기 두 번째입니다.
열 지난 영상들도 한번 챙겨봐 주시고요. Jaden이 평상시에 책을 많이 읽는데 그 중에서 네 권만큼은 조금 꼼꼼하게 다른 방법으로 읽어요. 조금은 특별한 그 방법은요, 공부머리 독서법이라는 책을 통해서요.
여기
첫 번째 방법.
초등고학년 기본 독서법을 실천하고 있어요.
첫 번째,
백오십 쪽 이상의 장편 동화.
그 책을 어떻게 읽죠?
하루 사십 분 동안 삼 일 동안 읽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소리 내서 읽고 있구나.
소리내서 읽고 있구나.
이 속도를 유지하는 거예요. 여기서 그치는 게 아니라 <laughs> 쏙이 엄마가 직접 만든
아니야. Jaden의 더 특별한, 더 행복한 책 읽기에 이 책들이 저장됩니다.
이번 달은 어떤 책들이 쏙쏙 꼭꼭 <laughs> 저장되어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고고!
고고! 첫 번째 책 제목은요.
공룡으로 변한 찰리.
참 찰리가 우리랑 인연이 참 많은 것 같은데요.
네.
Jaden의 감상평 들어볼게요.
이 책은 처음부터 출판사가 작가를 비판해서 뭐지? 하고 교-, 고개를 갸우뚱하게 한다. 쉽게 질리지 않는 스토리, 중간중간에 나오는 붙임말 같은 것들로 인해 책을 계속 읽게 된다. 이 책을 읽으면 이 작가는 제이의 로얄드 달 같다는 생각이 들었다.
음.
출판사는 비추천했지만 나는 꼭 추천한다. 일 권도 읽고 싶다.
근데 비추천했다는 건 무슨 말이죠?
맨 처음 앞글에서 출판사가 보내는 글 했는데 그래서 일 권에서 자기들이 분명 이거 읽지 말라고 경고했는데 또 지금 이거 짚고 있다고.
응. 어. 아, <laughs> 서로 약간 디스?
네, 그런 거죠.
아, Jaden의 이 책에 대한 방패 개수 한번 알아볼게요.
두구두구두구 다섯 개.
두구두구두구. 오, 출발 다섯 개입니다. 두 번째 책은요.
푸른사자 와니니 이 검은 땅의 주인이에요.
푸른사자 와니니 정말 어, 엄마도 많이 들었는데 도서관에서 굉장히 빌리기도 어려워요.
네.
근데 음, <laughs> 일 편을 읽었던 걸 알았기 때문에 이 편과 삼 편을 읽었고 그 중에 이 편의 감상평 들어볼게요.
그래요? 역시나 이현 작가는 나를 실망시키지 않는다. 일 편은 와니니를 소개하고 이야기를 풀어나가는 형식이었다면 이 편은 본격적인 이야기의 시작이다. 마치 일, 이, 삼 권이 하나의 이야기로 이어지듯이 자연스럽다. 그래서 나오는 와니니 무리의 순환, 전투, 행복, 슬픔 등이 나를 감동시켰다. 사 편도 나왔으면 좋겠다. 강강강강 강강술래 강추!
<laughs> 이미 이 편을 읽고 삼 편까지 지금 읽었잖아요.
네.
이제 사 편을 기대하게 만드는 그런 책인 것 같은데 방패 개수 확인해 볼게요.
네. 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
또 다섯 개!
어, 강강술래 강추였기 때문에 예상했습니다.
<laughs>
세 번째 책은요.
연날리는 소년.
삼백육십 쪽에 달하는 굉장히 두꺼운 책인데 Jaden의 감상평 들어볼게요.
처음 읽어보면 생소할 수도 있지만 보면 점점 우리 사회의 모습들이 보이긴 한다. 이 책엔 그림이 없지만 오히려 그 덕분에 장면들을 서로 다르게 상상할 수 있지 않을까?
음,
야니가 성장하는 모습을 자세히 표현해 강추하는 책이다.
상상하는 걸 좋아하는 Jaden의 그 상상력을 엄청 이끌어냈던 책인 것 같은데 Jaden의 방패의 개수 확인해 볼게요.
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
와, 다섯 개!
와, Jaden과 엄마가 함께 읽은 네 번째 책을 보기 전에 제이제이 <laughs> 그러면 한번 문제 들어볼게요.
퀴즈! 뭐든지 꼬치꼬치 캐물려는 사람은?
아, 뭐라고 할까요? 아, 글자 힌트를 주고 싶은데 이번 건 좀 쉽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네.
저는 못 맞췄지만 <laughs> 저희가 마지막 책을 리뷰하는 동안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Jaden과 엄마가 함께 읽은 네 번째 책은요.
책 깎는 소년.
이 책 깎는 소년의 이야기는 우리 조금 자세하게 살펴볼게요. 첫 번째, 마음속에 담고 싶은 그 장면.
해벌가 새로 만들고 싶은 책이었다. 이번 책에는 가난하고 힘든 사람들의 목소리를 담고 싶었다. 토끼의 목소리에 하고 싶은 말들을 담으면 되겠지. 어느새 서포에 어둠이 내려앉았다. 유난히 밝은 달빛이 서포 안을 비추었다. 고은이는 환해진 서가를 둘러보았다. 서포를 찾은 그날의 설렘과 그동안의 기억들이 주마등처럼 지나갔다. 이게 다시 시작이란게.
사투리 잘한단께. <laughs> 어, 사투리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 그런 책인데 어, 중간에 읽는 와중에 저한테 막 보여주면서 사투리가 <laughs> 엄청 많이 있어가지고 그 모습을 한번 보라고 했던 게 기억이 나고 그 장면을 거의 마지막 장면이잖아요.
네, 맞아요. <laughs> 네. 네. 네.
네, 픽한 이유는요?
끝이면서도 새로운 시작이 느낌이 들어가지고.
아, 저도 참 연상이 되는데 그럼 두 번째 이야기 속 음, 음, 음에게 하고픈 말.
이야기 속 장호에게 하고픈 말. 부디 이번 사건으로 마음을 고쳐먹길 바랄게. 힘내!
<laughs> 어, 그래요.
네.
장호가 어떻게 말하면 나쁜 캐릭터긴 하지만 되게 연민이 느껴지면서 또 장호의 그런 삶에 그냥 마냥 너 나빠 이렇게 하기에는 그 마음이 참 아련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힘내. 그 말이 장호에게 정말 힘이 되길 바랍니다. <laughs> 그러면 책 깎는 소년 이 책에 대한 Jaden의 감상평 들어봅니다.
판소리와 책의 만남. 그때 당시론 참신한 생각이었을 것이다. 똑같은 상황, 하지만 다른 꿈. 장우와 보은이 둘은 서로 다른 선택을 하지만 결과는 극과 극이다. 작가는 이 글을 통해 선택의 중요성에 대해 말하고 싶었다고 했다. 분량은 짧으면서 있을 건 다 있는 안 보면 손해인 책이다.
어, 꽉꽉 뭔가 담겨져 있는.
네.
그러면 Jaden의 방패의 개수 같이 확인해 볼게요.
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
다섯 개!
와, 이번 책들도 성적이 굉장히 좋네요.
네.
모든 책이 다 다섯 개를 받았어요.
그러면 엄마의 감상평도 한번 들어볼까요?
힘겨웠던 그 시절을 향한 아련함, 그 속에서도 잃지 않았던 소박하지만 꾸준했던 꿈, 흔들리지 않았던 장인 정신 덕에 더욱더 지금 내 손에 있는 책의 소중함까지 탄탄하게 짜여진 스토리에 빠져 여러 가지 감정을 느낄 수 있는 책이었다. 내가 지금 간절하게 품은 생각은 길을 열어주고 만들어줄 수 있다는 것. 선택의 중요성. 다시금 생각해보게 만들어준 고마운 책이다.
우와, 거의 위인의 명언급인데요? <laughs> 네.
<laughs> 아, 정말요? 어, 뿜뿜. <laughs> 아, 근데 제가 이 책을 처음에 시작할 때도 엄마가, 아, Jaden한테 어, 이 책 너무 재밌다고 말했던 거 기억나죠?
네. 네.
이 책을 마무리할 때도 딱 덮자마자 완전 재밌네?
네.
이랬어요. 이 말을 저 스스로 내뱉을 정도로 참, 어, 되게 매력적인 책입니다. 음, 강추.
강추.
제이제이 정답 확인해 보겠습니다.
퀴즈.
우선 문제는요.
뭐든지 꼬치꼬치 캐물으려는 사람은 누구누구누구 광부.
바로 정답은 두구두구. <laughs> 어, 우리 짠 거 아닌데.
<laughs> 네, 그니까요.
<laughs> 역시, 역시는 역시입니다.
네.
<laughs> 어, 광고 꼬치꼬치 잘 캐야 되죠.
네.
음흠. 그러면 Jaden의 좋은 습관
엄마에게 책 추천.
이번 책은요?
역사를 빛낸 한글 이십팔 대 사건.
정말 의도한 거 아니었거든요.
네.
그런데 이 영상이 이제 업로드 되는 시기는 한글날이 지나서겠지만 우리가 지금 방금 같이 읽었던 책 깎는 소년부터 이 책까지 한글의 중요성을 다시금 엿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는데 이 책을 엄마한테 추천한 이유는 뭘까요?
네. 왜냐하면 여기 한글 이십팔 대 사건인데 지금은 자음이 스물네 자지만 원래는 스물여덟 자였대요.
음, 음, 음.
한글을 그 자음 스물여덟 자를 그, 그걸 또 사건으로 숫자를 맞춰가지고 뭔가 참신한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여기에 그 제가 몰랐던 한글 관련된 지식들도 매우 많아가지고 추천하고 싶었어요.
아. 어, 한글이 처음 이제 만들어지고 지금까지 오는 과정 이런 것들이 굉장히 꼼꼼하게 잘 이루어져 있었고 이 책이랑 이 책에서 언급하고 있는 비슷한 부분들도 있어요. 어, 그래서 같이 이렇게 읽는 맛이 어, 그 맛이 있더라고요.
네. 세트처럼 한글날 추천책.
<laughs> 네네네. 어, 추천. 이번 달도 이렇게 재미있는 책들로 조금 더 행복해지는 시간을 가졌어요.
다음 행복한 책 읽기에서 또 만나요.
쏘기에게 구독과 꾹꾹 착하게 감사하게 예.
좋아요 꼭꼭. 밝게 감사하게 예.